대형 쇼핑몰 진입통로로 차량 진입이 절대 불가합니다. 아울러 오늘 최고가 축제 상품이나 진열 집회를 삼 차선 안쪽으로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상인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좋아요 하나 감사합니다. 제가 안 눌렀는데. 고맙습니다.
케이뱅크 일공공일 오삼육삼 육구칠공 옵티투네이션.
음, 기업은행, 케이뱅크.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났는데 너무 티가 나죠. 자고 일어난 티가 너무 많이 나네. 아, 자고 일어났어.
배하.
어, 배야. 아, 역시 시백이야. 시백인 또 일 등 했지. 시백, 시백이. 어서와. 저녁 먹고 전기줄 좀 나가볼게요. <clears throat>
하이요.
오, 안나숙님, 오! <laughs> 안녕하세요. 네네네. 오, 첫 방문 아닌가요, 거의? 어서오세요. 네. 애있나? 애있나? 애나?
방문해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영, 방문했어요. 오, 예, 예. 첫 방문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첫 방문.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좀. 배달티비. 살짝 자고 일어났어요. 아야야야. 오, 드디어 알고리즘이 타는 건가? 어떻게 오셨지? 너무 좋은데? 안나송님 왔다. 손 좀 씻고요. 밥 좀 퍼서 해놓고 바꿀게요. 뭐 만들어 놓은 거 먹고 해야겠어. 자, 대충 씻었어요. 네, 방문했어요. 첫 방문 아니에요. <laughs> 옛날에 오셨었나? 제가 기억을 못하는데. 네, 이렇게 무심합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누나. 네. 아, 죄송합니다. 미국? 미국 살기 좋죠. 미국 사시는 분들이 종종.
배달님 몇 살이세요?
아, 저 마흔세 살입니다. 네. 누나 아닌가요? <laughs> 누나 아닌가요? 이건 제가 이제 조금 먼 사촌 누나가 미국에 살고 있어요. 그 피닉스에. 그래서 저도 십 년 전에 한번 가봤거든요. 사촌 누나가 살고 있으니까 핑계로 가봤는데, 누나가 이제 거기를 교회를 다녀요. 한, 한, 한인교회.
오빠시네요.
아, 제가, 아, 제가 나이가 많아요. 아, 그렇군요. 피닉스에 사는 누나 한인교회를 다니는데, 확실히 그 이 세들은 이, 이 세신가요? 아니면은 뭐 삼 세신가요? 이민 이 세들은 굉장히 풍요로.
저는 서른여섯 살이에요.
오, 오, 나이가 얼마 안 돼. <laughs> 이 세들은 되게 풍요로운 삶을 사는 반면에 이민 일 세대들은 힘들었던, 그러니까 고등교육을 받은 이 세대, 대학 나오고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아, 역시 이민이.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미국 가서 살면은 어떨까. 영주권 따는 것도 어렵지만 여러 가지 해봤는데 아유, 빡세더라고. 한국이 좋다.
저는 네 살 때 미국 왔어요.
아, 일 세대네요, 그러면. 거의 그럼 고등교육을 받으셨나? 일 세대들은 되게 빡세게 살더라. 아, 근데 네 살 때 왔으면 거의 이 세대 아닙니까? 몰라요. <laughs> 아니, 뭐 그런 거 중요합니까? 근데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네 살 때 왔는데 잊어버리지 않고. 와우, 멋있다. 잊어버릴만 한데. 네 살 때 오셨어요. 자, 지금 주머니에 넣고 밥을 여기다 넣자.
어려운 단어 다 몰라요.
음.
기태가 핑계 말할 거 있음 말해봐.
네, 뭐라고요? 제가 핑계 말하겠어요. 죄송합니다. 핑계 없습니다. 잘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 아까 기분 진짜 안 좋았거든.
예, 죄송합니다.
배달님 안녕하세요.
어, 심프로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졸라 성의 없다.
그냥 김치 먹을 필요 없어. 응.
야, 넌 시청자들 욕하는 비제이빵 가서 후원할 때부터. 님이 인사했습니다. 뭐 드실 생각이에요? 그때 네 본심을 알았어야 했는데. 너는 시청자를 호구를 보냐?
점심에 먹던 거 그때 나 본심을, 네 본심을 알았어요 했는데고요. 아, 근데 제가 어... 시청자를 욱하게 하는 비제이가 후원할 때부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아, 마음이 많이 상하신 것 같아요. 땡깡님 안녕하세요. 네.
뭐 드실 생각이 잠깐만요. 너 아까 기분 진짜 안 좋았거든. 졸라 성의 없다. 너 너네 시청자를 욕하는 비제이방 가서 후원할 때부터 그때 네 본심을 알았으면 호구로 보냐. 죄송합니다. 네. 아, 잘 먹겠습니다. 그런 새로운 분을 한 분 더
항상 넌 입이 문제야.
구해야 되는데요.
배달님 뭐 잘못하셨나요?
아, 이거 다시 얘기를 하면은 다커 누나한테 또 상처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가볍게 생각하고 농담을 해가지고 많이 많이 마음에 상처가 되셨어요, 다커님이. 목소리 잘 들릴까요? 네네. 자, 식사하겠습니다.
고친다 고친다 하면서 고친 게 있냐. 하지마 언급. 다커님아. 배달아 잘 잤어?
아, 예, 잘 잤습니다. 네, 자고 일어났습니다. 저녁 방송 또 시작해야죠. 네.
목소리 잘 들어요.
다커 누나 혹시 이따가
타 비제들이 시청자 욕하거는 거 나만 욕했냐?
다커님 뭐, 어, 제가, 제가, 제가 확실히, 제가 확실히 명백하게 잘못하고 실수한 부분이니까 전화 주시면은, 네.
맘 풀어요 다커님.
아니면은 전화 주시면은 좀 더 감정을 잘 전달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번호 알고 계시잖아요. 네.
다커님 물결표 잉 물결표 맘 풀어요.
방송, 방송 잠깐 접어두고 나가서 전화 받고 오겠습니다. 혹은 편한 시간에 전화 주세요.
넌 시청자들 욕하는데도 희죽희죽거리고 별일 아닌 것처럼.
음. 음.
알어 알어 난 다커님 맘 알어.
음.
그 일 입고도 지훈이 비제이빵 가서 후원냈잖아.
오늘 저녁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아무래도 방송 외적으로 통화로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말이 되냐?
<clears throat> 아, 음, 예전 일도 맘에, 음, 저녁 방송은 아마 여기까지만 하고, 음,
음 처음으로 방에 방문했는데 분위기가 그런다요.
어우, 네, 제가 명백하게 잘못한 부분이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저녁 방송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은, 음, 따로 통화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 저 그러면은 이따가 리방 식사하고 이따가 다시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와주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음. 혹시, 혹시, 혹시 키는 저기 다커 누나 갖고 계시니까 제가 방송을 계속 이어가도 될까요? 아니면 여기서 끄는 게 좀 더 편하실까요?
오늘은 둘이서 풀어야 될 문제인 것 같네요.
한번 여쭤보고, 여쭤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커 누나. 네. 네, 말씀 없으시면은 계속 이어가고, 아, 예, 송님 다 다음에 오세요. 아니면은 여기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올게요.
네. 음,
안나님 난중 봐요.
그러면은 말씀 없으시니까 조금 더 밥 먹고 이야기 좀 하다가, 이야기 좀 하다가 다음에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넵 물결표 안나송님.
네. <clears throat> 어.
밥 안 먹어요.
밥 안 먹어요? 어, 다코 누나 좀 많이 서운하신 것 같아서 지금 방송을 끄고 서로 대화를 할까 아니면 그냥 계속 이어갈까 하고 있습니다.
밥은 먹어라.
밥은 먹어라. 예. 음.
아령아. 응지읒.
음. 자, 우선은 그러면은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고요. 제가 통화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좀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셨으면 좋겠는데 또 어떻게 어, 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도리는 다 해보고 싶네요.
웬? 송수건냐.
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다커님 물결표 개인적으로 전화드려서 애꿎고 맘 풀어드려 잉 물결표 다커님 맘 푸세요 물결표 제가 잘못했어요 잉 슬퍼.
오늘은 여기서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어. 이런 얘기 잘 들어주고 진심을 다해 사과해요.
네네네. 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아룡아.
네. 네.